그 편성을 이제 제가 결정한 건 아니고 이제 저희 제이티비씨하고 논의 후에 저희가 이제 그 주신 편성 시간을 저희가 이제 하겠다 했던 건데, 사실 저도 어, 처음에 이렇게 어려운 시간대를 주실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뭐 워낙 나피디님이 지난 십 년 동안 쭉 좋은 상권으로 만들어 놓은 시간대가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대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요즘처럼 동시간대 모든 시청률 합쳐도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이 시대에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시청자들은 어디서 뭐하고 계신지 모르는 이 상황에 굳이 동시간대의 경쟁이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오히려 좋은 상권에 더 좋은 프로그램들이 모여서 시청자들이 그래도 금요일 저녁에는 티비를 볼 수 있겠다, 볼만한 것들이 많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는 금요일에 그래도 더 많은 분들이 티비를 접하시고 좋은 콘텐츠를 골라보시고 그러면서 이 총량 자체가 늘어나면 저희도 또 그 안에서 점차 점차 이 가브리엘이라는 프로그램이 제이티비씨의 대표, 제이티비씨를 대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편성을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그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티비를 보는 금요일 저녁에 들어와서 어, 가브리엘 플래그십 스토어를 세운 김에 많은 분들께 저희의 좋은 매력들을 이번에는 어필하고 점차 성장해 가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시즌이 계속 거듭되면서 제이티비씨의 예능국과 저희가 계속 협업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막 그 뭔가 경쟁이라는 표현을 쓰면 사실 또 일하는 저희 후배들이나 제작진들이 주말이 되게 마음이 편치가 않더라고요. 제가 그거가 싫어서 엠비씨를 퇴사했던 <laughs> 이유 중에도 하나긴 한데, 반대로 이 시간대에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좋은 콘텐츠를 골라볼 수 있다라는 환경 자체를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 콘텐츠에서 일하는 분들께 훨씬 더 큰 좋은 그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 좋은 시간대에 만들어주신 나영석 피디님 그리고 그, 그 피디님들 또 작가님들께 저는 지금 감사한 마음으로 이 시간대 잘, 어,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